SideSync 3.0으로 PC와 스마트폰을 연결해서 화면, 키보드, 마우스를 간편하게 공유할 수 있습니다. SideSync 3.0은 갤럭시노트3, 갤럭시S4, 갤럭시 노트 프로를 포함해서 그 이후에 출시한 안드로이드 제품군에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PC에는 Windows XP 서비스 팩 3 이상이 설치되어 있어야 합니다. SideSync 3.0을 설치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먼저 Kies 3.0으로 삼성 스마트폰 운영체제를 최신 버전으로 업데이트해야 합니다. PC에서 인터넷 익스플로러를 실행하여 www.samsung.com Kies에 접속하세요. 윈도우용 다운로드 안내의 Kies 3 다운로드 버튼을 클릭하세요. 창 아래의 실행 버튼을 클릭하세요. 다운로드가 진행됩니다. 사용자 계정 컨트롤 창에서 예 버튼을 클릭하세요. 라이선스 동의 창에서 동의합니다에 체크한 후 다음 버튼을 클릭하세요. Kies 3.0 설치가 진행됩니다. 설치가 끝나면 완료 버튼을 클릭하여 Kies 3.0 설치를 완료하세요. Kies 3.0 설치가 완료되었으면 다음으로 운영체제를 최신으로 업데이트합니다. 스마트폰과 PC를 제품 구입 시 받은 케이블을 이용해서 연결하세요. Kies 3.0을 실행하면 스마트폰이 자동으로 연결됩니다. 만약 업그레이드가 필요한 버전이면 펌웨어 업그레이드 창이 뜹니다. 업그레이드 창에서 업데이트 버튼을 클릭하세요. 경우에 따라 USB 드라이버 설치 창이 실행될 수 있습니다. USB 드라이버 설치 창이 실행되면 화면 지시에 따라서 연결된 device 케이블을 분리한 후 설치 버튼을 클릭하세요. 사용자 계정 컨트롤 창에서 예 버튼을 클릭하세요. USB 드라이버 설치가 진행되고 설치가 끝나면 스마트폰과 PC를 다시 연결한 후 업데이트 버튼을 클릭하세요.
주의사항을 다 읽은 후 위의 내용을 모두 읽었습니다에 체크한 후 정보의 수집 및 이용에 관한 동의의 필수 항목에 대한 동의 여부 항목에서 동의합니다에 체크하세요. Kies 개인정보 취급 방침을 체크한 후 확인 버튼을 클릭하세요. 업그레이드 시작을 클릭하세요. 펌웨어 업그레이드 구성 요소를 다운로드한 후 사용자 계정 컨트롤 창이 뜨면 예 버튼을 클릭하세요. 펌웨어 업그레이드가 진행됩니다. 주변 환경 및 스마트폰 상태에 따라 오랜 시간이 걸릴 수도 있습니다. 펌웨어 업그레이드가 완료되면 확인 버튼을 클릭하세요. 스마트폰이 재부팅된 후 앱 최적화 작업이 진행됩니다. 알림창이 뜨면 케이블을 분리한 후 확인 버튼을 클릭하세요. PC에 SideSync 3.0을 설치해 볼게요. PC에서 인터넷 익스플로러를 실행하여 www.samsung.com SideSync에 접속하세요. 홈페이지 아래쪽에 SideSync 3.0 이용 방법에 윈도우 PC용 다운로드 버튼을 클릭하세요. 창 아래의 실행 버튼을 클릭하세요. 다운로드가 진행됩니다. 사용자 계정 컨트롤 창에서 예 버튼을 클릭하세요. 다음 버튼을 클릭하여 SideSync 3.0 설치를 시작하세요. SideSync 3.0 사용권 계약 동의 창에서 위 사항에 동의합니다를 체크한 후 다음 버튼을 클릭하세요. SideSync 3.0을 설치할 폴더를 선택한 후 설치 버튼을 클릭하세요. SideSync 3.0 설치 도중 DirectX 설치 창이 뜨면 동의함에 체크한 후 다음 버튼을 클릭하세요. 무료 빙바 제공 단계에서 다음 버튼을 클릭하세요. DirectX Runtime 구성 요소 설치 단계에서 다음 버튼을 클릭하세요. DirectX 설치가 진행됩니다. DirectX 설치가 완료되면 마침 버튼을 클릭하세요. SideSync 3.0 설치가 계속됩니다. SideSync 3.0 설치가 완료되면 마침 버튼을 클릭하세요. 다음으로 스마트폰에 SideSync 3.0을 설치해 볼게요. SideSync 3.0은 삼성 앱스 또는 플레이스토어에서 설치할 수 있습니다. 스마트폰의 모든 메뉴에서 삼성 앱스를 탭합니다. 검색창에 SideSync 3.0을 입력해서 검색합니다. 무료 버튼을 탭하여 SideSync 3.0을 설치합니다. 동의 및 다운로드 버튼을 탭하세요. SideSync 3.0 설치가 진행됩니다.
SideSync 3.0으로 PC와 스마트폰을 연결하는 방법을 알아볼게요. 먼저 USB 케이블을 이용하는 방법입니다. USB 케이블로 스마트폰을 PC에 연결하세요. PC의 윈도우 시작 화면에서 아래 방향 화살표 버튼으로 모든 프로그램을 표시하고 SideSync 3.0을 찾아 클릭하세요. SideSync 업데이트 창에서 확인 버튼을 클릭하여 드라이버를 설치하세요. 사용자 계정 컨트롤 창에서 예 버튼을 클릭하세요. 드라이버 설치 과정이 진행됩니다. 드라이버 설치가 완료되면 스마트폰에서 SideSync 3.0을 실행하세요. SideSync 3.0에 대한 설명을 읽은 후 다음을 탭하세요. 시작을 탭하여 SideSync 3.0을 시작하세요. PC와 스마트폰이 자동으로 연결됩니다. 다음은 와이파이로 연결하는 방법입니다. 이때 PC와 스마트폰이 같은 무선 공유기에 와이파이로 연결되어 있어야 합니다. PC의 윈도우 시작 화면에서 아래 방향 화살표 버튼을 클릭한 후 SideSync 3.0을 클릭하여 실행하세요. SideSync 3.0 창에서 연결 모드를 USB에서 와이파이로 변경하면 연결 가능 장치를 찾습니다. 스마트폰에서 SideSync 3.0을 실행하세요. 삼성 기기 연결 허용 창에서 확인을 클릭하세요. PC에서 연결 가능 장치로 스마트폰을 찾으면 해당 스마트폰을 클릭하세요. PC와 스마트폰이 연결되었습니다. SideSync 3.0을 설치하는 방법이 어렵지 않죠? 앞으로도 다른 동영상을 통해서 다시 만나요.